새해 첫 돈벼락 확정. 지금 이 태양을 보십시오. 이것은 평범한 아침 해가 아닙니다. 오늘부터 인생에 쏟아질 무한한 풍요의 시작입니다. 새해 첫 태양의 기운을 가장 먼저 만난 주인공, 올해는 상상할 수 없는 큰 부자가 될 것입니다. 낡은 에너지는 어제와 함께 완전히 타버렸습니다. 이제 온몸과 마음은 황금빛 주파수로 가득 찼습니다. 올 한 해 당신이 손대는 모든 일은 황금으로 변하고 당신이 머무는 곳마다 재물운의 꽃이 피어날 것입니다. 이미 억만장자의 운명을 타고난 귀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. 지금 새해 첫 댓글로 나는 2026년 1호 돈벼락의 주인공이다라고 당당하게 외치세요. 가장 먼저 선포하는 자가 가장 먼저 기적을 수령합니다. 당신의 이 한마디가 올 한 해 당신의 통장을 쉴 틈 없이 채우는 마법의 주문이 됩니다. 꿈꾸던 모든 소망은 이제 현실이 됩니다. 올해는 인생 최고의 전성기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이미 다 이루어졌습니다. 감사합니다.